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디지털장의사 Q&A입니다. 오늘은 디시인사이드 갤러리 게시글 삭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디시인사이드는 우리나라 최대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입니다. 하루에 방문자 수만 해도 약 300 내지 400만 명 정도이고요. 하루 평균 약 100만 건의 게시물이 등록되고 200 내지 300만 건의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보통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게시판이라 부르지만 디시인사이드에서는 갤러리라고 부르는데요. 각 분야별 개설된 갤러리 약 2천여 개, 그리고 미니 갤러리 6천여 개, 마이너 갤러리는 3만여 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디시글에는 상상도 못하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모욕죄, 명예훼손죄, 허위사실 유포죄, 음란물 유포죄로 수없이 적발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접속하고 조회하는 디시인사이드에 만약 자신에 관련된 신상정보나 음란물 사진, 동영상이 퍼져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해결 방법은 합법적으로 신속하게 삭제를 진행해야 할 건데요. 이때 찾게 되는 곳이 바로 디지털 장의사입니다. 이상으로 디지털장의사 Q&A였습니다.